ERP인사1급 2019년 4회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보도록 할게요. ERP의 특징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ERP 특징에서 주로 나오는 거 이제 다국적 다통화, 뭐 실시간 정보 처리 구축, 그리고 선진화 프로세스 이런 것들이 있죠. 개별 단위 아니라고 했어요. 그렇죠? 개별 단위가 아니고 이제 여러 개 통합형 시스템이라고 했죠. 그래서 1번의 답 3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특징 항상 외워달라고 말씀드렸죠. 특징 보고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2번 ERP 선택 기준으로 볼 수 없는 것은 딱 보이는 거 있죠. 커스터마이징은 최소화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쵸? 그래서 2번의 답 1번이 되겠습니다. 3번 ERP에 대한 설명 중 기업의 경영활동과 연계하여 볼 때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 ERP라는 건 이제 신기술이랑 도입하려고 만드는 건데 신기술 도입이 적용하기 어려우면 ERP를 쓸 필요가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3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차세대 ERP는 인공지능이나 이제 빅데이터 이런 것들의 신기술 등이 적극적으로 도입되는 그러한 형태를 가지고 있죠. 4번 문제. 다음 중 보기의 괄호에 들어갈 용어로 맞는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되어 있죠. ERP 도입의 성공 여부는 뭐를 통한 업무 개선이 중요하며 이것은 원가, 품질, 서비스, 속도와 같은 주요성과 측정치의 극적인 개선을 위해 업무 프로세스를 급진적으로 재설계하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BPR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4번의 답 2번이 되겠습니다. 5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보기의 괄호 안에 들어갈 용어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나왔던 문제 같아요. 데이터 분석인 뭐는 구조화된 데이터와 비구조화된 데이터를 동시에 이용하여 과거 데이터에 대한 분석뿐만 아니라 이를 통한 새로운 통찰력 제안, 미래 사업을 위한 시나리오를 제공한다. 요런 거 뭐라 그랬어요? BA, Business Analytics라고 한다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5번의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요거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6번 문제. 다음 중 인적자원관리의 역사적 발전 과정이 연결이 바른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하나하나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호손 연구라는 건요, 인간지향적 인적자원관리 시대에 수행된 거고요.
그 다음에 경제인 가설, 과업지향적 인적관리 시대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래서 1번하고 2번 요 두 개를 바꿔주시면 될 것 같고요. 3번 과업과 인간지향 시대, 요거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번이 맞고요. 4번 과업과 인간지향 시대, 요때에 제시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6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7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인적자원관리의 체계 중 기능적 인적자원관리에 속하는 거, 이렇게 되어 있죠. 인적자원관리는 크게 과정적이랑 기능적 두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과정적 인적자원관리는 인사관리는 이제 인사계획, 그리고 인사조직, 인사평가 이렇게 나누고요. 그 다음에 기능적 인사관리는 노동관리, 근로조건관리, 뭐 노사관리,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기능적에 속하는 거는 4번 인간관계 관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나눠봤거든요. 확인하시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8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직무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직무 분석이라는 거는 우리가 딱 설명을 했을 때 직무 분석이 제일 앞에 어떤 거에 대해서 분석, 요걸 어떻게 분석해? 직무 기술서와 직무 명세서를 토대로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 종합을 해서 나오는 게 직무 평가다 라고 말씀이 드렸죠. 그렇죠? 직무 분석이라는 거는 최종 단계에 대해서 결정을 하는 게 아니고 준비 단계, 예비 단계에서 분석되는 직무의 단위를 결정하는 그러한 내용을 말합니다. 그래서 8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9번 문제. 직무평가의 방법 중에 분류법에 대한 설명은 무엇인가? 이렇게 나와 있죠. 분류법은 일단 각 직무를 판단해서 등급에 맞춰서 분류를 하는 그러한 내용을 말하죠. 그래서 등급이라는 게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9번에서 등급이란 게 나온 거는 이제 1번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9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번은 점수법이고요. 그 다음에 3번은 요소 비교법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4번이 서열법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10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직무 설계 방법 중에 조직원에게 자율성과 책임을 주고 자신의 직무를 스스로 계획하고 실천하는 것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렇죠? 요 문제 자주 나온다고 확인 꼭 해달라 말씀드렸죠. 그렇죠? 10번의 정답 직무 충실화라고 했습니다. 요 네 가지는 무조건 다 알아주셔야 된다 그랬죠. 자, 요렇게 준비해 놨으니까 확인해 주세요.
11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인적자원관리의 내부적 공급 예측 중에서 인적자원의 현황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공석이 될 경우에 누가 투입이 될 것인가? 요거 중요하다 그랬죠. 공석이 될 경우에 누가 투입될 것인가? 요런 거 뭐라 그랬어요? 대체 도법이라고 한다 그랬죠. 그쵸? 11번의 답 3번이 되겠습니다. 요거 기능 목록, 마코브 분석, 대체도법은 되게 중요하니까 꼭 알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자주 나오니까 확인을 좀 해볼게요. 자, 기능 목록법부터 잠깐 보면은 얘는 키포인트가 비관리직들이 보유하고 있는 거를 요약한 자료다. 여기다가 키포인트를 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에 반대되는 내용은 이제 관리직 목록이다. 요렇게 생각을 좀 해주세요. 요거가 키포인트가 되겠고, 그 다음에 마코브 분석법, 요게 좀 많이 나오긴 하죠. 그쵸? 마코브 분석법이 많이 나오는데 개별 근로자들의 이제 직무 이동 확률을 파악하기 위해서 개발했다. 확률에다가 조금 키포인트를 주시고, 각 기간에 걸쳐서 인원의 변동을 예측하는 방법, 요게 이제 마코브 분석법이 되겠습니다. 대체도법은 키포인트 이제 공석이 된다고 가정한다. 거기서 누가 투입될 수 있는가? 요게 키포인트라고 했죠. 대체도법 요렇게 키포인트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12번 문제. 신뢰성 확보를 위해서 유사한 형태의 시험을 실시해서 두 형태 간의 상관관계를 살펴보는 방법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요거 12번에 1번 하신 분들 조금 많을 것 같은데 요거는 3번이 되겠습니다. 다른 유사한 형태의 시험을 실시해서 상관관계를 본다 그랬잖아요. 똑같은 거를 없애고 다시 보는 게 아니고 두 개를 비교한다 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대체 형식 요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뢰성에 판단하는 기준 중에는 이제 재시험법, 그리고 대체 형식, 그리고 양분법 요렇게 세 개가 있다 정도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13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근로자가 소유하고 있는 능력과 성격 등의 면에서 최적의 지위에 배치되고 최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하는 배치 관리의 원칙은 요렇게 나왔죠. 그렇죠? 요런 거 되게 많이 나옵니다. 13번의 정답 적재적소주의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요 네 가지는 기본이죠. 적재적소, 승진경로, 인재육성, 경력기회개발 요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14번. 피면접자를 갑작스런 공격적 행동이나 무시하는 행동 등으로 의도적으로 긴장 그리고 좌절 상태에 빠지게 해가지고 감정조절 능력 같은 거를 파악하는 방식, 요런 거 무슨 면접? 스트레스 면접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렇죠? 14번의 정답 스트레스 면접이 되겠습니다.
스트레스 면접, 패널 면접, 집단 정형적 면접 전부 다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5번 문제. 인사고과의 각 구성 요건에 대한 설명이 바르게 된 것은 이렇게 나와 있죠. 하나하나 뭐 설명을 다시 해보면 신뢰성, 요거는 측정하고자 하는 내용이 정확히 측정됐는가, 수용성, 피평가자들이 평가 결과와 목적에 동의하는가, 그쵸? 그 다음에 실용성, 평가와 효과 측면에서 평가제도의 효과 의미를 제대로 찾았는지, 그리고 타당성은 평가 내용이 목적을 잘 반영하고 있는지, 요렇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거는 무조건 외워야 돼요. 되게 잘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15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요 내용 꼭 알아주세요. 되게 중요해요. 16번 문제. 평가 오류에 대한 설명 중에 상동적 태도에 대한 설명이다. 상동적 태도라는 거 뭐라 그랬어요? 어떤 평가 대상자가 속한 집단, 그 집단을 보고 평가를 하는 거, 요런 거 상동적 오류라고 했죠. 그쵸? 요런 내용 들어가는 거 16번의 답 4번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되게 중요해요. 잘 나오는 거 상동적, 현혹효과, 관대화, 그 다음에 뭐 중심화 경향, 요런 거 되게 많이 나온다 그랬죠. 요거 키포인트 잡고 꼭 외워주세요. 17번 문제. 전환 배치의 유형 중 교정적 전환 배치에 대한 설명을 고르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냥 전환 배치 그냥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환 배치. 교정한다라고 나왔을 때 요런 거. 교정적 전환 배치는 지금 처음 보시니까 다른 것부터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2번부터 경력개발과는 상관없는 근로자의 근무 시간을 다른 시간대로 이동하는 거, 요런 거는 교대 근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경력개발을 목적으로 실시하며 종업원이 장기간에 걸쳐 근무하게 되는 경우 매너리즘에 빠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거, 요런 내용은 이제 순환근무가 되겠습니다. 순환근무. 그 다음에 제품 시장의 환경 변화로 인해서 변동에 대응하기 위해서 요런 거 하는 거는 생산 및 판매 변화에 의한 전환 배치. 교정적 전환 배치가 아니고 얘는 그냥 내용이 그래요. 생산 및 판매 변화에 의한 전환 배치. 요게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17번에서 말하는 교정적 전환 배치는 뭘 말하는 거냐면은 1번 상사와 부하 간의 갈등 심화 시에 실시를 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17번의 정답 1번이 되겠습니다. 18번 경력개발제도 중 개인별 능력평가표를 통해서 종업원의 직무수행 능력 현황을 관리함으로써 인적자원관리 및 경력개발에 활용하는 것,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그 요약본에 들어가 있는 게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추가적으로 요약을 좀 해봤습니다.
이렇게 능력개발 시스템 제도라고 해서 종업원 개개인의 적성에 맞는 진로를 선택해서 능력을 개발시켜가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기 개발을 위한 지식이나 기술을 습득하도록 하는 방법, 요게 이제 능력개발 제도고요. 자가신고 제도는 나 혼자서 이제 내가 요거 잘해 요렇게 하면서 나 잘한다고 신고하는 제도, 요게 이제 자기신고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능 목록 제도는 개인별 능력평가표, 요게 조금 중요해요. 요거를 통해서 이제 현황을 관리하는 요런 거. 그 다음에 경력 경로화, 요거는 이제 미래 조금 더 높은 수준의 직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그리고 비공식 또는 공식적 교육 요런 것들 하면서 다른 직무로 계속 전진시키면서 훈련하는 기법이다. 요렇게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18번에서 물어보는 거는 개인별 능력평가표 요거를 통해서 경력개발에 활용한다 라고 나왔죠. 그쵸? 그래서 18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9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리더십 이론이네요. 그쵸? 리더가 먼저 셀프 리더를 보임으로써 부하 스스로가 셀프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요러한 것, 요런 거 뭐라 그랬어요? 슈퍼 리더십이라고 했죠. 그쵸? 요거 부하 스스로가 스스로를 리드할 수 있게 그렇게 기술을 갖추도록 하는 리더십, 슈퍼 리더십이라고 했습니다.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19번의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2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뭐 적혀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파악 몇 번 안 나왔던 그러한 문제인 것 같아요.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고 있는 교육훈련의 실시 기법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하위 직급, 상위 직급 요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요. 그쵸? 요거 자체가 지금 다 그냥 키포인트입니다. 문제가 다 키포인트예요. 요런 거 뭐라고 하냐면 in-basket 기법이라고 한다. 문제 자체가 모든 내용을 지금 다 포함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20번의 정답 in-basket 기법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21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근로기준법 및 고용보험 등에서 이제 보상금을 산정함에 있어 통상임금이랑 평균임금 중 한 가지를 적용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평균임금의 적용 대상이 아닌 것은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는 지금 딱 하나 있습니다. 출산 후 휴가급여. 이거는 뭐 출산급여는 아니고 출산 휴가 같은 건 아니고 휴가 전후, 출산 전후 휴가급여. 요거는 이제 통상임금의 적용 대상이 되겠습니다. 요거. 그래서 21번의 답 2번이 되겠습니다.
22번. 다음 기준 외 임금에서 표준 작업과는 다른 특수한 환경에서 근무하는 경우 지급하는 수당. 특수한 환경에서 지급할 때, 근무할 때 지급하는 수당, 요런 거 특수 작업 수당이라 그랬죠. 특수 근무 수당은 이제 경비원 같은 요런 생명의 위험 요소가 있는 그런 거를 말하는 거고, 요거 두 개 헷갈리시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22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요렇게 또 분류해놨죠. 요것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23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매출액에 대한 인건비 절약이 발생하는 경우 그 절약분을 성과로서 배분하는 성과 배분제를 고르면 요라고 나왔죠. 요런 거 성과에 따라서 배분한다. 요런 것들 스캔론 플랜이라고 한다 그랬죠. 23번의 답 2번이 되겠습니다. 플랜에 대해서는 거의 무조건 한 문제씩 나오니까 꼭 다 외워주시고요. 네. 스캔론 플랜, 러커 그리고 인프로쉐어까지 요거 세 개 꼭 알아주세요. 그 다음에 24번 퇴직연금제도 나왔네요. 퇴직연금제도란 근로자가 장기간 근속하고 고령으로 퇴직하는 경우 노후생활 안전과 복지 증진을 위하여 정기적으로 연금을 지급하도록 하는 제도다. 그래서 뭐 확정급여형, 확정기여형, 개인형 퇴직연금 세 가지가 있다. 요렇게 알고들 계시죠. 근데 여기서 이제 연금제도가 잘못된 거를 고르라 라고 했는데 요거는 그냥 설명만 해드릴게요. 확정기여형의 이제 퇴직연금 제도의 경우에서 이제 매년 근로자의 임금에서 최소 12분의 1입니다. 12분의 1. 12분의 1 이상을 부담금으로 납입해야 한다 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세 개는 전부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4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25번 고용보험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 이제 4대 보험 잘 알고 계시죠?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이렇게 잘 알고 계시는데 일단 정확하게 반반 나누는 거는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 그쵸? 산재보험은 사업주가 부담하게 되어 있고 고용보험은 반반 부담하긴 하지만 정확히 반반은 아니고 사업주가 조금 더 부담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25번에서 지금 틀린 거 딱 보이는 거 있죠. 고용보험자는 사용자가 전액 부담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고용보험이 아니고 산재보험이 되겠습니다. 그죠? 25번의 답 3번이 되겠습니다. 표로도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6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과 같은 장단점을 가지는 복리후생제도의 정확한 명칭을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에서 이제 키포인트는 장점 중에 두 번째 거가 되겠습니다. 근로자에게 선택권을 부여함으로써 자율적인 분위기가 조성된다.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단점으로 프로그램의 관리가 복잡하고 운용 비용이 증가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런 거 뭐라 그래요? 카페테리아식 복리후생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26번의 답은 카페테리아식입니다. 복리후생 제도는 다 외워야 된다 그랬죠. 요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죠. 카페테리아식 복리후생, holistic life cycle, 그리고 임금채권 보상제도. 요즘 임금채권 보상제도 많이 나오니까 요거 꼭 확인해 주시고요. 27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원천징수 의무자가 근로자에게 당해연도 총급여액에 대해서 근로소득세액을 정확하게 계산하여 확정한 후에 이미 매월 급여 지급 시 원천징수한 세액과 비교해서 과부족을 조정하는 정확한 명칭을 쓰시오. 이렇게 나와 있죠. 이런 거 뭐라 그래요? 연말 정산이다 라고 하죠. 그렇죠? 27번의 답 연말 정산이 되겠습니다. 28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근로시간에 대한 설명이 가장 잘못된 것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로시간에 대한 설명은 일단 뭐 법정 기준은 1일 8시간 맞고, 지금은 이제 약간 바뀌었죠. 요거는 지금 답이 두 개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 지금의 근로시간은 일주일 52시간이죠. 그렇죠? 28번. 그래서 1번 하신 분들도 있는데 1번 해가지고 틀렸다고 하신 분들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바뀐 내용이니까. 2번 연장근로수당은 통상임금의 50%를 가산하여 지급해야 된다. 요거 맞고요. 8시간을 초과한 휴일 근로수당은 통상임금의 100분의 50 이상을 가산해서 지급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원래 초과근무수당은 100분의 50이 맞죠. 근데 휴일 근로수당에 8시간을 초과했다 라고 했을 때는 이때는 100분의 50이 아니고 100분의 100을 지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28번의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8시간 이내는 휴일 근로 때 이제 100분의 50, 8시간 초과했을 땐 100분의 100이다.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9번 문제. 노조의 가입 방법 중에서 노조의 통제력이 가장 높은 형태는 이렇게 되어 있죠. 지배력이 가장 높은 형태다. 이렇게 나왔을 때 가장 막혀있는 형태, closed shop이 되겠죠. 그렇죠? 29번의 정답 2번이 되겠습니다. Closed 가장 막혀있고 유니언 중간 단계 오픈 샵은 무관하게 들어갈 수 있는 개방형이다 라고 확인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30번 문제. 단체 협약의 효력 중에서 채무적 효력은, 요런 문제는 이제 또 처음 보시죠. 요거는 구분을 좀 해드릴게요. 1번은 근로자의 대우 및 근로적 조건에 대해서 강제적 효력을 가진다. 요거는 이제 규범적 효력이고요. 협약 당사자의 권리, 의무에 관한 조항이다. 요거가 이제 채무적 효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일 지역, 동일 근로자에 대하여 단체협약의 효력을 확대 적용하는 효력, 요런 것들 지역적 구속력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4번 요거가 근로자와 사용자 간의 근로관계를 구속하는 효력, 요게 규범적 효력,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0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31번 다음 중 간접적 경영 참가 제도에 해당하는 것을 고르면, 요거 되게 많이 나오죠. 딱 봤을 때 딱 보이는 거, 종업원 지주제도 뭐라 그랬어요? 회사가 근로자에게 회사의 주식을 유상 또는 무상의 방법으로 취득하게 해서 근로자를 주주로서 기업 경영에 참여시킨다 라고 했죠. 이게 종업원 지주제도라고 했습니다. 31번의 답 2번이 되겠습니다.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32번 노동조합은 근로조건 및 근로자 지위 향상을 도모하는 단체로 다양한 형태의 가입이 이루어진다 라고 했습니다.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임금을 지급하기 전에 임금에서 조합비를 공제하여 징수하고 일괄적으로 납부하는 제도이다. 여기까지만 봐도 답이 나오네요. 일괄공제 제도라고 하는 내용 뭐라고 하죠? 체크오프 제도라고 하죠. 그죠? 32번의 정답 체크오프 제도라고 합니다. 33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노동쟁의란 근로조건 결정에 관한 노사 간의 주장 불일치로 발생하는 분쟁 상태를 말한다. 그래서 이제 근로자 측의 쟁의행위 그리고 사용자 측의 쟁의행위로 구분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죠. 그죠? 요거 중에서 문제에서 지금 물어보는 거는 사업자가 하는 쟁의행위인 것 같아요. 그죠? 근로자의 노동력 제공을 거부한다. 그리고 출입을 차단한다 라고 했죠. 요런 거 뭐라고 합니까? 직장 폐쇄라고 한다고 했죠. 33번의 정답은 직장 폐쇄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직장 폐쇄, 근로자 출입을 차단하고 노동력을 집단적으로 거부하는 행위다 라고 설명을 드렸죠. 여기까지 2019년 4회 ERP 인사 1급 기출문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어요.